이제 찬원이가 따로 방송 후에 전한 이야기가 있나요?
이제 그 무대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줬다는 사실에 좀 이렇게 되게 고마워하고 좀 그런 감동을 많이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고생했다고 이러면서 조만간 이제 만나서 밥 먹기로 했습니다.
아, 파도 파도 미담밖에 안 나오는 이찬원 님이십니다.
네, 맞아요.
미스터 트롯에서 병장돌로 굉장히 화제가 됐고 연하의 남자, 국민 연하야. 지금 국민 연하의 남자가 되셨어요. 바로 이 10시 2시 찌르기 댄스로 굉장히 대한민국 누나들의 마음을 불을 지폈어. 굉장히 화제가 됐던 참가자죠. 바로 미스터트롯 병장돌 최정훈 가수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예!
아, 안녕하세요.
형님, 예! 정식으로 저희 트롯오빠 시청자분들 그리고 형님의 팬분들을 위해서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트롯오빠 시청자 여러분들, 미스터트롯 병장돌 최정훈입니다.
우후!
와, 이제 저 전역한 지 이제 한 1년 지나가지고 이제 병장돌보다는 이제 뭐라 예비역돌.
예비역돌. 아, 좋다.
<laughs>
여러분들 오늘 이 방송까지만 딱 병장돌이었고 다음부터는 예비역돌이에요.
네. 네.
얼마 전에 그 사랑의 콜센터에서 굉장히 반전의 반전으로 반반전으로 최종 우승까지 거머쥐는 모습을 시청자분들 굉장히 깜짝 놀라시면서도 많이 응원을 해주시고 좋아해 주셨어요.
네, 맞아요. 와. 진짜 재밌었어요, 저 그때. 네. 네.
그 사랑의 콜센터 얘기를 좀 듣고 싶어요.
네. 네, 네.
어떻게 나가게 됐는지.
이제 미스터트롯 촬영할 당시에 이제 찬원이랑 이제 좀 친하게 지냈어요.
네.
이제 그때 이제 친해져서 뭐 이렇게 가끔 만나서 밥도 먹고 뭐 이렇게 놀면서 이렇게 친해졌었는데, 이제 그 후로도 이제 찬원이가 굉장히 스타가 되면서 이제 좀 바빠져서 좀 자주 보진 못했지만 그래도 꾸준히 연락하면서 이제 지내고 있었는데, 이런 특집이 있다고 찬원이가 저를 이제 추천을 해줬어요.
아, 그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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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래서 마침 또 찬원이의 이제 담당해주시는 작가님께서 또 저랑 또 이제 좀 친하게 지내시는 작가님이에요.
네. 잘 됐네.
그래서 이게 좀 뭔가 모든 게 좀 맞아 떨어지면서 이렇게 섭외가 됐죠. 그래서 너무 재밌고 감사한 마음으로 재밌게 하고 왔습니다.
아. 전과 후가 좀 많이 바뀌었을 것 같아요.
사실
전과 후가 좀 달라진 게 있다면.
가장 많이 달라진 점이라면 이제 부모님 이제 해주시는 반찬이 조금 달라졌다는 거.
네. 아, 여러분들 대박입니다.
<laughs> 아, 우리 엄마 보고 있을 텐데 이거 좀 집에 가서 혼날 것 같은데요.
속보입니다, 여러분들.
네.
<laughs>
근데 항상 이제 어머님도 이제 아들이 이제 노래하고 이제 트롯 하는 데서 이게 TV 나오고 하면은 이제 그렇게 이쁘신가 봐요.
네.
이게 또 주변에서도 또 전화 많이 오고 막 이렇게 하시니까 이제 너무 기뻐하시면서 굉장히 이제 잘해주세요.
그럼요.
그 낙에 이제 또 열심히 하게 되죠.
그 방송 이후에 그 미스터트롯 이제 top 6 멤버들이나 이제 찬원이가 따로 방송 후에 전한 이야기가 있나요?
네. 네. 이제 그러니까 찬원이는 사실 제가 그때 이제 뭐 춤도 많이 추고 하면서 이제 좀 연습 시간이 좀 많았어요.
음.
왜냐면 이게 또 저만의 이렇게 좀 특기나 뭔가 무기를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안무도 이제 좀 굉장히 좀 격하게 하면서 좀 연습 시간이 굉장히 길었는데 찬원이가 굉장히 이제 그 무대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줬다는 사실에 좀 이렇게 되게 고마워하고 좀 이런 그런 감동을 많이 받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너무 고생했다고 이러면서 조만간 이제 만나서 밥 먹기로 했습니다.
아. 파도 파도 미담밖에 안 나오는 이찬원 님이십니다.
네, 맞아요.
미스터트롯 좀 얘기를 좀 더 해보면 아이돌부 출신이란 말이죠.
네네. 네.
그러면 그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제 팬분들이 좀 질문을 던져주시네요.
네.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면은 질문 던져주시면 제가 대신 물어봐 드립니다. 센스방님께서 아이돌부에서 성격이 제일 좋은 사람은 누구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네. 성격.
네, 본인 포함해서요.
근데 이게 당시에 이제 하면서부터 지금까지 느꼈던 마음인데, 이제 아이돌부라고 하면은 이제 굉장히 아이돌 생활을 또 오래 하고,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빛을 사실 보지 못했지만 같은 자리에서 굉장히 열심히 노력한 친구들이란 말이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동질감이 많이 들어서 그래서 좀 빨리 이게 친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냐고요?
그래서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제일 성격이 좋은 사람은 진짜 최정훈이요. 최정훈이요.
아, 맞아요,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 눈치껏. <laughs> 네, 본인 포함해서요.
근데 이게
정말 동생들 잘 챙기고 딱 모여라 딱 해가지고 딱 리더십도 딱 있고.
네. <clears throat> 맞아요.
형님이 거짓말 못해.
제가 밥도 많이 사줬어요.
그럼요, 그럼요.
네.
형님이
<laughs>
진짜 리더십도 있고 딱 텐션도 있고 딱 그렇게 한단 말이야.
네.
혹시 이런 거는 딱 답을 정해놓고 물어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laughs>
그러면 혹시 어떠한 선배가 되고 싶어요?
저로 인해서 가수라는 꿈을 이렇게 꿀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가수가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럼 나중에 뭐 곡도 쓰고 그러고 싶으신가요?
지금 저는 원래 <clears throat> 뭐 작곡이나 뭐 이렇게 저는 이렇게 좀 악기나 이런 것도 좀 이렇게 좋아하거든요. 뭐, 예, 그래서
아, 진짜. 다룰 줄 알고 있는 악기가 그럼 어떻게 몇?
뭐 피아노나 기타라든지 뭐 제가 어렸을 때 또 이렇게 뮤지션 병에 걸려서 이렇게 또 항상 이렇게 학교 갈 때 기타 메고 다니면서 이렇게 좀 그런 학생이었기 때문에 어떤 게 뭐 기타나 피아노도 이렇게 가능합니다.
오. 아, 멋있다. 기타가 차에 있는데 갖다 놓을 거라. 아, 아깝다.
<laughs> 그럼 미리 말해서 집에서 연습을 조금 하고.
제가 좀 <laughs> 손을 풀어야 되거든, 기타는.
<laughs> 맞아요.
진짜 오늘 이렇게 또 동생 유튜브 라이브 방송 한다니까 단숨에 달려와 주신 우리 정훈이 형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오늘 어때요?
네.
동생 유튜브 라이브 방송 나와 보니까 소감이 어떠세요?
사실 저희 뭐 유튜브 이렇게 라이브는 뭐 이렇게 제가 막 경험도 많이 없어서 이렇게 좀 진짜 걱정 많이 했어요.
네.
가서 어떤 뭐 얘기가 재미없으면 어떡하나 뭐 이렇게 걱정도 많이 했는데 저를 너무 편안하게 해줘서 제가 하는 내내 그냥 너무 재밌고 즐겁게 그냥 놀다 가는 것 같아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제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시고요.
하동근의 트롯오빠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딸락딸락.
<laughs> 안녕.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 사랑해요.
또 만나요.